아, 진짜 싫다. 칼질을 못해.
내가 내가 지금 내 걸 일을 하고 있다는 거지 명절하고
Oh my god, 엄마 나 지금
모래랑 일좀
나는 계란이 두 개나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돼지 손들어. 아무도 안 드네.
더 넣었어?
밝게 왜 차로 낮춰놨냐? 난 그런 거 할 줄 몰라 그냥. 고맙습니다. 너무 많지? 이 정도만 할까?
No?
더 줘? 더 줘?
얘는 너무 굵게 했는데 다 가늘겠어.
<laughs> 나만의 이게 방식이야. 일부러 이랬어 나는. 내가 칼질 못해서 그런 줄 알아. 진짜 어이없, 어이없다.
돈가스 저기? 그 큰 사이즈 그거 꼭 가지고 있어야 돼.
남자 많지 않아.
그럼 한국 아저씨 안 받아.
짠. 맛있어? 언니 맛있어? 응. 그래, 맛있다니까. 음, 너.
Staring out the window, reaching for a North Star, waiting just to wake up from this nightmare where you could be right back in my arms, dancing to the.
어, 너 이런 강아지 키우고 싶어. <laughs> 엄마 너무 웃기게 생겼지? 이런 거 진짜 데크에다 두고 바베큐 구워 먹으면 좋긴 하겠다.
근데 자리 차지하고 한번 먹고 나면 닦으려면 일이고 관리 관리가 너무 많이.
어. 어, 그래? 하긴. 엄마 블루베리 키우면은 이거 참새들이 와서 다 먹는다. 상큼하게 생겼어?
상추가 여러 종류.
너무 예쁘다, 얘네는. 아, 귀여워. 일로 와. Hey, baby. 일로 와. 어, 일로 와. 뭐해? 일로 와.
뭐해? 왜 그래?
<laughs> 여기까지 왔. 여기까지 왔어.
하나?
아, 귀여워. 왜 남의, <laughs> 남의 집 삼 층까지 올라와서.
어.
질투나.
아, 쟤또 내 방 가서 하나.
제 방을 보여드릴게요. 짠! 쬐끄맣죠? 여기 책상이랑 스탠드가 이렇게 있고 침대? 그리고 여기 옷장인데 밑에 아래는 너무 더러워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어차피 여기에 짐만 풀어놨고 엄마 방에서 자요. 근데 view가 진짜 너무 멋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짠! 미쳤죠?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미쳤어 미쳤어. 어떻게 구름 저래? 저기 무슨 토네이도처럼 있는 쌍둥이 구름 보이세요? 너무 예뻐. 마음이 편안해진다.
그래서 삐져가지고 지금 끝 애들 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옆에서 졸고 싶지 않겠지.
너무 슬퍼. 짜증나.
고행이나 다름없대.
진짜 애들 좀 건들지 마라. 못된 어른들아. Monkey, happy birthday. 휠체어 타는 바비도 나왔네. 뭐, 얘 너무 귀여워. 바로 이거야.
뭔데?
내가 사고 싶은 거.
조비?
점터. <laughs> 이걸로 컵 만들 거야. 컵. 컵 만들면 아빠 거기다가 물 받아 마셔야 돼. 알겠지?
응.
아빠가 세균에 뭐 감염되는 건 난 몰라. 알겠지? 팅커벨. 김 펀칭은 없나? 어, 있다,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사고 싶었어. 어, 이 김 펀칭이랑 팬더 모양이겠지? 이거랑 이 곰돌이. 이 모양대로 주먹밥을 만드는 <laughs> 갖고 싶어.
근데 아니지, 하나만 사. 이건 뭐야?
김 펀칭하는 거.
김을 펀칭하다니.
그러니까 김 자르면은 펀칭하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응.
이 눈 귀엽지?
김을 근데 이걸 어디다 써? 이거 귀여운 건 좋은데 쓸모가 있어야지.
아니 <laughs> 밥 위에다가 하고 계란 위에다. 아빠한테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이걸로. 아빠 뭐야? 아빠 아빠 더 쓸데없는 거 이거 뭐야?
돋보기.
아 진짜 아빠야말로 쓸데없는 거. 생각해 봤을 때 오늘 제일 쓸데없는 소비는 아빠였어. 이걸 누가 써?
아빠.
<laughs> 아이스크림이라는데? 아, 파르페 같은 건가?
어. 붕어빵이잖아.
<laughs> 이게 <laughs> 귀엽긴 하다.
아빠.
Daydreaming got me thinking that this can all be true. Speculating and long time waiting to hear a word back from you. Conversation in my head got me conflicted with what you said. I tend to second guess myself, like too much. 'Cause I think that I've been falling ever since that day out in the park. And I don't know if this is love, but maybe this could be the start.
하늘 진짜 너무 예뻐. 하트 하면 안 돼? 하트? 무슨 곱창이나 명란처럼 생기지 않나?
<laughs>
<laughs>
어우. 음, 음.
음!
좋다.
어, 아빠가 장수술 보내.
음!
그지?
음.
많이 먹어, 못 사. 못 사.
바베큐 소스고기 맛있어.
망했다.
바베큐랑 먹으면.
저기요, excuse me, 여기 비디오 있거든요. 그래?
다른 거 먹어, 비싼 거. 아, 밥만 먹고. 이거 똑같은,
새우. 새우. 음. 맛있어.
조금 더 벗어야지.
아니, 나 밥 좀 주면 안 돼?
야?
응.